레위기 이십이 장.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일러 이스라엘 자손이 내게 바치는 거룩한 예물을 소중히 다루게 하여라. 그 예물을 함부로 다루는 일은 나의 거룩한 이름을 욕되게 하는 짓이다. 나는 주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일러주어라. 그들 자손 가운데서 대대로 누구든지 부정한 사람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내게 바치는 거룩한 예물을 가까이 해서는 절대로 안 된다. 그런 자는 내 앞에서 제거될 것이다. 나는 주다. 아론의 아들들 가운데서 악성 피부병에 걸린 사람이나 몸에서 고름이 흘러나오는 사람은 병이 나아 몸이 깨끗해질 때까지 거룩한 제사 예물을 먹지 말아라. 또 시체를 만진 사람이나 정액을 흘린 사람, 부정한 길짐승에 몸이 닿은 사람, 부정한 사람에게 몸이 닿은 사람, 어떤 것이든지 부정한 것에 닿은 사람은 저녁 때까지 부정하다. 그러니 그런 자는 저녁 때가 되어 목욕하기 전에는 거룩한 예물을 먹을 수 없다. 해가 지고 목욕을 하면 부정 탔던 그 제사장도 깨끗해지므로 자기 몫인 그 예물을 먹을 수 있다. 저절로 죽은 짐승이나 다른 짐승에게 물려 죽은 짐승은 먹지 말아라. 이런 짐승을 먹으면 그런 자는 부정하게 되기 때문이다. 나는 주다. 제사장들은 지금까지 내가 일러준 말을 잘 지켜야 한다. 그것을 하찮게 여겼다가는 죽음을 면치 못할 것이다. 나는 제사장들을 거룩하게 하는 주다. 제사장 가문이 아닌 사람은 누구도 거룩한 예물을 먹어서는 안 된다. 제사장의 집에 온 손님이나 품삯을 받고 일하는 사람도 먹을 수 없다. 하지만 제사장이 돈을 주고 산 종이나 제사장의 집에서 태어난 종은 거룩한 예물을 먹을 수 있다. 제사장의 딸이라도 제사장이 아닌 일반인에게 결혼한 사람은 거룩한 예물을 먹을 수 없다. 그녀가 과부가 되었거나 이혼을 했는데 아직 자식이 없고 또 친정으로 돌아와서 살고 있다면 자기 아버지가 먹는 제사 음식을 먹을 수 있다. 하지만 그 외에는 누구도 거룩한 예물을 먹을 수 없다. 어떤 사람이 실수로 거룩한 예물을 먹었다면 그 사람은 자신이 먹은 것보다 오분의 일을 더 보태서 제사장에게 갖다 바쳐야 한다. 제사장은 이스라엘 백성이 주께 갖다 바치는 거룩한 예물을 더럽혀서는 안 된다. 제사장은 다른 사람에게 거룩한 제물을 먹도록 허락함으로써 그들로 하여금 죄를 짓게 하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 나는 그 제물들을 거룩하게 하는 주다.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온 이스라엘 자손에게 일러라. 이스라엘 백성이나 이스라엘에 몸부쳐 사는 나그네가 주께 번제물을 바치고자 할 때는 바치겠다고 미리 서약했던 것이든 자발적으로 바치려는 것이든 나 주가 기쁘게 받을 수 있게 하려면 소나 양이나 염소 중에서 흠이 없는 수컷을 바쳐야 한다. 흠이 있는 것은 어떤 것이든 내가 받아들이지 않을 것이다. 누구든지 자기가 바치겠다고 서약한 것이든 자발적으로 바치려는 것이든 소나 양으로 화목제물을 바치려면 아무 흠이 없는 것을 골라 바쳐야 한다. 눈이 먼 것이나 상처를 입은 것, 장애를 입은 것, 몸뚱이 일부가 없는 것, 고름을 흘리는 것, 피부병이 있는 것을 제물로 바쳐서는 안 된다. 이런 것을 번제단 위에 올려놓고 불에 태워 바치는 제물로 삼아서는 안 된다. 만일 자발적으로 바치는 제물이라면 소나 양 가운데서 기형인 것이나 제대로 자라지 못한 것을 바쳐도 좋다. 하지만 바치겠다고 서약을 하고 바치는 제물이라면 나는 그것들을 받아들이지 않을 것이다. 고환이 터졌거나 으스러졌거나 떨어져 나간 가축은 주께 바치지 말아라. 너희가 사는 땅에서 이런 것들을 제물로 바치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 이런 가축을 다른 나라 사람들에게 받아서 너희 하나님에게 제사 음식으로 바쳐서도 안 된다. 그런 것들은 기형이거나 흠이 있기 때문에 내가 받아들이지 않을 것이다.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송아지나 양 새끼나 염소 새끼가 태어나면 이레 동안은 어미 품에 두어라. 여드레째 되는 날부터는 나 주께 번제물로 바쳐도 된다. 내가 그 제물을 받아들일 것이다. 소나 양을 제물로 잡아 바칠 때는 그 새끼와 어미를 한날에 잡아서는 안 된다. 너희가 나 주께 감사의 제물을 갖다 바칠 때에도 내가 기쁘게 받을 수 있게 여러 조건을 갖추어야 한다. 제물을 바친 그날로 먹어야 하고 다음 날 아침까지 조금이라도 남겨두어서는 안 된다. 나는 주다. 너희는 내가 명한 것을 잘 지키고 따르도록 하여라. 나는 주다. 너희는 나의 거룩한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아라. 나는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거룩히 여김을 받아 마땅하다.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주다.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내었다. 나는 주다. 시편 이십팔 장. 주여, 나의 든든한 바위이신 주여, 내가 주께 부르짖사오니 부디 못 들은 채 하지 마소서. 주께서 입을 다무시고 아무 말씀도 하지 아니하시면 내가 무덤 속으로 떨어지는 자들과 별반 다를 것이 없습니다. 주님의 거룩한 성소를 향해 나의 두 손을 번쩍 쳐들고 부르짖을 때 주께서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어주소서. 저 악한 자들 및 못된 자들과 함께 나를 한패로 여기고 싸잡아 내팽개치지 마소서.
저들은 입으로는 평화를 말하면서도 속으로는 남을 등쳐먹을 궁리만 하는 사악한 자들입니다. 저들이 저지르는 악한 행실에 따라, 저들이 저지르는 못된 행위에 따라 저들에게 그대로 갚아주소서. 저들이 받아 마땅한 벌을 저들에게 그대로 내려주소서. 저들은 주께서 하시는 일을 전혀 알지도 못할 뿐더러 주께서 손수하시는 일들을 하찮게 여기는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저들을 벌하시어 저들이 다시는 일어날 엄두도 내지 못하게 후려치소서. 오 주여, 나의 울부짖는 기도를 들으셨으니 내가 주를 찬양합니다. 정녕 주님은 나의 힘, 나의 방패십니다. 내 마음이 굳게 주님을 믿으니 주께서 내게 도움의 손길을 베풀어 나를 건져주셨도다. 그리하여 내 마음이 기쁨에 넘쳐 주를 찬양하며 주께 감사를 드립니다. 주여, 진실로 주께서는 주의 백성에게 힘이 되시며 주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왕에게 구원의 산성이 되십니다. 오 주여, 주의 백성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시고 주의 소유된 이 백성에게 복을 내려주소서. 이 백성의 든든한 목자가 되시어 주의 백성을 영원토록 보살펴 주소서. 시편 이십구 장. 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주를 찬양하여라. 영광과 권능을 주께 돌려라. 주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주께 돌려드려라. 거룩한 옷을 입고 주께 엎드려 경배하여라. 주의 목소리가 물 위에 쩌렁쩌렁 울리고 영광의 하나님께서 천둥소리로 말씀하신다. 주의 음성이 드넓은 바다 위에 울려 퍼진다. 주의 목소리는 힘차고 주의 음성은 장엄하도다. 주께서 음성을 발하시니 백향목조차 부러지는구나. 주께서 목소리를 내시니 레바논의 백향목조차 힘없이 부러지는구나. 주께서 외치시니 레바논 산맥이 송아지처럼 펄쩍 뛰고 시룐이 들송아지처럼 펄쩍펄쩍 뛰어오르는구나. 주께서 호령하시니 섬강이 번쩍이고 주께서 호통을 치시니 광야가 흔들흔들 하는구나. 저 멀리 가데스 광야까지도 마구 뒤흔들리는구나. 주께서 목소리를 발하시니 암사슴이 깜짝 놀라 낙태하고 우거진 숲속의 나무들마다 잎사귀가 우수수 떨어져 벌거숭이가 되는구나. 그러므로 주의 성전에 모여있는 자들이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주께 영광하고 외치는구나. 주께서 범람하는 물을 능히 다스리시니 영원토록 왕의 보좌에 앉아 다스리신다. 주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고 그 백성에게 복을 내리시어 평화가 깃들게 하시리라.
전도서 오 장. 너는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때 네 발걸음을 조심하여라. 가까이 다가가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 듣는 것이 악을 행하고도 자기 죄를 깨닫지 못한 채 하나님께 희생제물만 바치면 다 되는 줄 착각하는 어리석은 자의 제사보다 낫다. 너는 네 입을 함부로 놀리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 말을 꺼낼 때 조급한 마음에 아무 말이나 경솔하게 내뱉지 말아라. 하나님께서는 저 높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이 낮은 땅 위에 있으니 말을 많이 하지 말고 되도록이면 말수를 적게 하여라. 걱정이 많으면 꿈자리가 어지럽듯 말이 많으면 어리석은 소리가 나오게 마련이다. 만일 네가 하나님께 서원하고 맹세한 일이 있으면 미적거리지 말고 속히 지켜라. 하나님은 허투루 말을 내뱉는 어리석은 자를 결코 좋아하지 않으시니 너는 서원한 것을 반드시 지켜라. 서원을 하고서도 지키지 못할 바에는 차라리 처음부터 서원하지 않는 편이 훨씬 낫다. 너는 네 입을 함부로 놀려 죄짓는 일이 없도록 삼가 주의하여라. 네가 어찌 제사장 앞에서 내가 실수로 서원했습니다 하고 말하려 하느냐. 너는 어찌 그런 말로 하나님의 진노를 돋우어 네가 그동안 이룩해 놓은 모든 일들을 다 망치려 하느냐. 꿈이 많으면 헛된 것도 많고 말이 많아도 역시 그러하다. 그러므로 너는 오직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섬기면서 살아가거라. 네가 어느 지방에 가든지 가난한 사람이 학대를 받고 법과 공의가 짓밟히는 것을 보더라도 그런 일에 놀라거나 당황하지 말아라. 나라에는 그런 일을 감시할 관리들이 따로 있고 또 그런 관리들 위에는 그들보다 더 높은 관리들이 있어서 그들을 역시 감시하고 있다. 그리고 모든 관리들의 맨 위에는 왕이 있다. 땅은 모든 백성들의 유익을 위해 있고 왕이라도 밭에서 나는 소산물로 먹고 살 수밖에 없는데 어찌 왕이 백성들의 농사를 망치게 하거나 그들의 소산물을 빼앗는 탐관 오리들을 가만히 보고 있겠느냐. 돈을 좋아하는 사람은 아무리 돈이 많아도 만족할 줄 모르고 부를 사랑하는 사람은 아무리 재산이 불어나도 만족할 줄 모르니 이것 또한 헛되고 허무한 일이로다. 재산이 많아지면 그만큼 쓰는 사람도 많아지게 마련이니 재산의 임자는 그저 눈으로만 자기 재산을 즐길 수 있을 뿐 실제로 그 많은 재산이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막일을 하는 노동자는 많이 먹든 적게 먹든 단잠을 이룰 수 있지만 재물이 많은 부자는 이런저런 걱정 때문에 잠을 제대로 이루지 못한다.
내가 해 아래 세상에서 한 가지 서글픈 일을 보았는데 그것은 재물이 그것의 임자에게 도리어 해악을 끼치는 일이었다. 어떤 사람은 어느 날 재난을 만나서 그동안 모은 많은 재산을 순식간에 다 잃고 자식이 있어도 그 자식에게 남겨줄 것이 한 푼도 없는 빈털터리 신세가 되고 말더라. 어차피 모든 사람은 태어날 때 벌거숭이 빈손으로 나왔으니 아무리 수고해 본들 이 세상을 떠나갈 때는 다시 빈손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법. 일평생 수고해서 얻은 것들이라 할지라도 아무것도 가져가지 못한다. 이것 또한 참으로 서글픈 일이 아니던가. 이렇듯 사람은 빈손으로 왔다가 결국 빈손으로 떠나갈 수밖에 없는데 무슨 유익을 위해 무엇을 더 얻으려고 그토록 애쓴단 말인가. 아서라, 모든 것이 다 바람을 붙잡으려는 것처럼 허무하고 부질없는 일이다. 사람은 평생을 어둠 속에서 먹고 온갖 슬픔과 번민과 분노와 병마에 시달리며 살아갈 뿐이로다. 그래서 내가 깨닫게 된 것은 이러하니 곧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그 짧고 덧없는 인생이나마 해 아래 이 세상에서 애쓰고 수고하여 얻은 것들로 즐겁게 먹고 마시며 자기 일에 보람과 만족을 느끼는 것이 가장 좋은 일이며 또한 바로 그것이야말로 사람이 하나님께 받은 몫이라는 사실이다. 그러므로 만일 하나님께서 누군가에게 부와 재물을 주셔서 그것을 온전히 누리게 하시고 또 그 사람에게 제 몫을 챙겨주셔서 자기 자신이 수고하여 얻은 것들로 즐거워하게 하셨다면 그는 이 모두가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은총의 선물임을 알아야 할 것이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마음에 나름대로 삶의 기쁨을 채워주실 것이므로 사람은 덧없고 짧은 자신의 인생살이를 슬퍼하거나 그리 심각하게 생각할 필요는 없다. 디모데후서 일 장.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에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가 된 나 바울은 나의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이 편지를 씁니다. 아버지 하나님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께서 은혜와 자비와 평강을 그대에게 내려주시기를 빕니다. 디모데여, 나는 밤낮으로 기도를 할 때마다 항상 그대를 기억하는 가운데 깨끗한 양심으로 나의 조상 때부터 섬겨온 하나님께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나는 그대가 흘린 눈물을 기억하면서 그대를 다시 만날 날을 간절히 원합니다. 그대를 다시 만나게 되면 나의 기쁨이 차고 넘칠 것입니다.
나는 그대 안에 있는 거짓 없는 믿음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 믿음은 먼저 그대의 외할머니 로이스와 어머니 유니게 안에 있더니 그대도 그 믿음을 그대로 물려받아 지금 그대 안에 있는 줄 확신합니다. 그러므로 나는 그대를 새삼 일깨워 나의 안수를 통해 그대 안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에 불을 붙여 다시금 활활 타오르게 하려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두려움의 영을 주신 것이 아니라 능력과 사랑과 절제의 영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그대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일이나 그분으로 인해 죄수로 잡혀 갇힌 몸이 된 나를 조금도 부끄러워하지 말고 도리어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 십자가 복음을 위해 나와 함께 고난에 동참하도록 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거룩한 삶 가운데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행실을 보고 그렇게 하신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자신의 은혜와 계획에 따른 것입니다. 이 같은 은혜는 영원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이미 주신 것인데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오심으로 인해 밝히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정녕 그리스도께서는 죽음을 파멸시키시고 복음을 통하여 영원히 썩지 않을 참 생명을 분명히 나타내 보이셨습니다. 그리고 나는 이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로, 사도로, 교사로 임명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내가 겪는 고난을 조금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내가 믿고 의지하는 분이 어떤 분인지를 내가 잘 알고 있고 또 내게 맡겨진 것을 그분께서 최후의 그날까지 지켜주실 것이라는 것을 확신하기 때문입니다. 그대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 내가 그대에게 가르쳐준 것들을 건전한 가르침의 본보기로 삼아 잘 준수하고 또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 그대가 맡은 선한 것들을 소중하게 보존하도록 하십시오. 그대도 알다시피 아시아 지역의 모든 사람들이 다 나를 버렸습니다. 심지어 부겔로와 허모게네까지도 그랬습니다. 하지만 주께서 오네시보로의 집안에 자비를 베풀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는 여러 차례 나를 찾아와 새 힘을 불어넣어 주었고 또 내가 갇혀 있는 것을 조금도 부끄러워하지 않았습니다. 그가 로마에 와서는 사방으로 열심히 나를 찾다가 마침내 나를 만나게 된 것이었습니다. 그날에 주께서 그에게 자비를 베푸시기를 빕니다. 또한 그가 에베소에서 나를 얼마나 여러모로 도왔는지는 그대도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아멘.